예, 안녕하세요. 코지캠핑카마켓입니다. 아, 얼마 전까지만 해도 봄이었었는데 한 이, 삼 일 사이, 며칠 사이에 거의 여름으로 바뀐 것 같아요. 아마 어, 다음 주부터는 반팔을 입고 제가 이제 만나 뵙게 될 것 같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예전에 소개해드리던 그 중고 캠핑카와는 좀 다르게 이번에는 차박 모델이에요. 어, 그랜드 스타렉스 차박 캠핑카고요. 이천십일 년 오월에 등록이 된, 됐고, 어, 이 차량은 처음에는 스타렉스로 어, 등록됐다가 나중에 이제 그 캠핑카로 이제 구조 변경한 차량입니다. 이 인승이고요. 자동 변속기가 달려있고, 그다음에 납산 이백 암페어, 어, 인버터는 이 킬로와트고요. 태양광 삼백 와트에 그리고 팝업, 팝업 텐트, 어닝은 툴레 어닝이고 어닝 등하고 싱크대, 싱크볼, 파이오니아 오디오 시스템, 티비, 인델비 냉장고, 블랙박스하고 청수 오수 각각 이십 리터씩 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이십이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탔고요. 그리고 어, 판매되는 가격은 천이백만 원입니다. 어, 그랜드 스타렉스를 사용했기 때문에 일단은 주행이라든가 그다음에 주차가 좀 더 편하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차량 외형을 그 변화시키지 않고 그대로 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평상시에는 데일리 카로 이제 쓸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그냥 언뜻, 어, 팝업 텐트 내리고 보시기에는 이게, 어, 캠핑카인지, 어, 일반, 어, 스타렉스인지 잘 구분이 안 갈 정도로, 어, 평상시에는 데일리 카로 쓰시다가 여행을 하시거나 캠핑하실 경우에는, 어, 캠핑카로 쓸 수가 있습니다. 외관은 스타렉스, 그랜드 스타렉스 그대로고요. 보시는 것처럼 어닝 달려 있고, 어, 그 팝업 텐트가 있고요. 어, 사다리가 있어서, 어, 천장 쪽으로 올라가기 이제 수월하게 되어 있고, 한전 충전할 수 있는 충전 커넥터가 있고요. 외부적인 특징은 크게는 없습니다. 자, 이제 한번 차 안에 들어가서 실내를 소개해 드리고요. 스타렉스 차박 캠핑카 같은 경우에는 이 인승 모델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 이제 전기 컨트롤 패널하고 좌우 양쪽으로 스테레오, 어, 스피커가 있습니다. 어, 불을 켜거나 그리고, 어, 물을 사용하실 때, 어, 뭐 냉장고라든가 뭐 티비, 오디오 뭐 이런 것들을 보실 때, 어, 전기를 on off하고 이제 controlling 할 수 있는 컨트롤 패널이고, 이쪽에는 유에스비 포트 그리고 십이 볼트 시가잭 소켓이 있고, 가운데는 전압계, 예, 볼트 게이지가 있고요. 요 앞쪽으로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쪽에는 자, 앞쪽에는 파이오니아 오디오 시스템, 예, 그리고 이제 인버터 스위치, 어, 이 킬로와트, 어, 인버터 스위치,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 소켓이 되어 있고, 어, 시가잭 소켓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백이십 볼트랑 그리고 십이 볼트 디씨, 뭐 디씨 에이씨를 다 편안하게 쓸 수가 있고요. 요 앞쪽으로는 접이식 티비가 있어요.
지금 티비는 펼쳐져서 뒤쪽에서 티비를 볼 수가 있고, 어, 주행 중에는 티비를 이제 구십 도 각도로 접어서 천정에 딱 붙이기 때문에 운전할 때도 편안하게, 어, 운전을 하실 수도 있고 뭐 티비도 편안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싱크대, 싱크대하고 이제 싱크볼이고요. 어, 싱크볼 커버가 있어서 워터 펌프를 켜시고 보신 것처럼 수전을 작동해 주시게 되면은 물을 쓸 수가 있습니다. 캠핑카다 보니까 물도 편안하게 쓸 수가 있게끔 되어 있고, 물은 요 아래쪽으로 해서 청수탱크랑 오수탱크를 요 아래쪽으로 넣어서 물을 사용할 수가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여행하다 보게 되면은 짐들이 많아졌을 텐데요. 어, 다양한 짐들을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들이 잘 마련이 되어 있는데, 이쪽에도 수선, 아, 이쪽에 서랍, 서랍 타입의 이제 수납 공간이 있고요. 댐퍼레일이어서 끝에 가서는 스르륵 부드럽게 밀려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 아래쪽으로도 수납 공간, 네, 냉장고가 있고 냉장고 옆쪽으로 수납 공간이 있고, 컨트롤 패널 아래쪽으로도 역시 수납 공간이 위치해 있습니다. 텀블 도어 타입이어서 문을 편하게 열고 닫을 수가 있게끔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도 수납 공간, 수납 공간이 굉장히 다양하게 그리고 많이 있어요. 수납 공간들. 보시는 것처럼 조명, 조명이 장착되어 있어서 캠핑카 안에서, 안에서 환하게 지내실 수가 있고요. 싱크볼 옆쪽으로는 냉장고가 있습니다. 인델비 냉장고고요. 어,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그 스위치가 있고 원하시는 온도로 조절이 가능한 냉장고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팝업 텐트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이쪽 입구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팝업 텐트 안쪽으로 들어올 수가 있고요. 안쪽에는 안쪽, 텐트 안쪽으로는 모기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더운 여름에는, 날씨가 더울 때는 모기장을 양쪽에 두 개, 그리고 뒤쪽에 하나 모기장이 있어서 방충망이 있어서 커버를 열어주게 되면은 시원하게 환기가 되면서 팝업 텐트 안쪽에서도 시원하게 지내실 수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텐트를 열어주시게 되면은 지퍼를 열어서 삼면을 다 개방감 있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음. 보시는 것처럼 방충망이 옆면에 뒷면에 세 군데가 있어서 어, 지금 날씨가 많이 더운데 텐트를 열어줬더니 팝업 텐트 안쪽이 지금 환기가 되면서 굉장히 시원해지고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차량 안쪽에서 어, 차박 캠핑카 안쪽에서 어, 팝업 텐트 안쪽으로 들어오실 수도 있고요. 사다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다리를 통해서 지퍼를 열고 여기서 안쪽으로 들어오실 수 있어요. 성인 두 명 정도가 잠을 잘 수 있는 침실 공간이 만들어집니다.
아, 예, 지금까지 어, 스타렉스, 그랜드 스타렉스 차박 캠핑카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고요. 차박 캠핑카의 장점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 중에서도 일단은 주차가 편하다라는 거, 어, 외관상으로 캠핑카인지 잘 모르기 때문에 데일리 카로, 평상시에는 데일리 카로 쓰시고 음, 주말이라든가 휴식, 그 휴일날 이럴 때는 캠핑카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뭐 대형 사이즈의 모터홈뿐 아니라 지금 보시는 어, 차박 캠핑카도 선택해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좋은 어, 캠핑을 하시는 데 있어서 즐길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실 거예요. 이상 코지 캠핑카 마켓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